자, 그럼 두 번째 오해로 넘어가겠는데요. 그런 시장이 개방되고 그런 세계화가 가속화되면서 양극화가 더 심해졌다. 왜냐하면 이 세계화가 됨으로써 이런 기업들이 해외로 사업장을 옮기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는 거고, 그리고 세계에 잘 나가는 기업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또 본사를 차리고 하면은 중소기업은 죽는 거 아니냐. 이런 세계화가 문제다. 우리는 못 사는 사람들은 어떡하냐. 일자리도 잃고 그리고 기업도 망하고 어떡하라는 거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 신자유주의에 대한 그런 세계화 문제에 대해서도 상당히 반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세계화 개방화 이 부분은 어차피 지금 선택할 사항이 아니죠.
네,
그건 이제 우리 환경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받아들여야 될 규범이죠.
음, 음, 네, 음,
이제 그 속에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그걸 생각이 되는데, 이 자꾸 우리가 세계화 개방화 이걸 가지고 자꾸 수비적인 그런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자꾸 들어온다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갈 생각을 왜 안 하는지 말이죠.
음, 음,
대한민국이 30년 만에 압축 성장을 한 가장 큰 이유가 우리가 바깥으로 내보낸 겁니다. 보면은 수출지향적인 그런 그 정책, 경제정책이 압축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었습니다.
음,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거 없습니다. 자원도 없죠. 보면은 사람도 똑똑한 거 이거밖에 없습니다. 물려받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도 없습니다. 보면은 유산 별로 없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대한민국이 앞으로 더 뻗어나가려면은 과거 개방화 되기 전에는 기껏 이 5천만 내에서 아락아락 뭐 상품을 팔아 먹어야 되지만은 개방화 됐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65억, 70억 세계 국민들이 전부 우리 수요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실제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잘 나가는 그런 삼성, 현대, LG 지금 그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가 국민이 나름 북도라지들 그런 기업입니다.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이제 기업은 이제 그만큼 65억의 인구를 대상으로 이제 그런 물건이를 판매를 한다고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도 지금 뭐 삼성, 현대 이런 국내에 있는 기업만 우리한테 소비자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뭐 물건을 좀 더 깎고 질을 좋게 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세계화가 되면은 더 많은 우수한 기업들이 한국 소비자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 그리고 더 싼 가격에 한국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와인 같은 것도 지금 뭐 이마트나 홈플러스 가면은 뭐 1만 원대에도 아주 <laughs> 맛있는 와인을 <laughs> 먹을 수 있는 세계화가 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고 아까 비교 우위론 말씀도 하셨는데 그러면은 이런 못 사는 국가들은 그럼 어떡하냐 뭐 근데 어떻게 보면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런 저임금이라든가 그런 자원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저비용으로 인해서 그거를 무기로 해서 성장한 나라가 바로 중국이 아니었는가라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우리나라도 그런 과정을 거쳤죠.
음,
상당히 이제 낮은 노동력을 통해 가지고, 그때는 기술이 없었죠.
음, 음,
노동력을 통해 가지고 나름 수출 위주의, 가능하면 이제 한국에서는 내국민에 쓰질 않았죠. 예, 가장 그 저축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미덕이었고, 외국 상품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그만큼 소비를 줄여가지고 국내 자본을 축적하고 모든 것은 외국에서 다 판매를 하고, 이런 것이 선인 그런 그 과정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압축 성장을 한 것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런 세계화가 되면서 또 나오는 얘기가 그러니까 그런 이렇게 경제 위기가 안 좋을수록 그런 저소득층, 빈곤층들이 더 훨씬 이렇게 힘들어지잖아요. 근데 국내 문제뿐만 아니고 어디 뭐 그리스에 뭐 어떤 문제 생겼을 때도 아, 그런 충격 여파가 한국까지 들어오고 미국의 금융위기가 생겼을 때도 아, 한국에 큰 타격을 받고 이런 세계화 때문에 힘든 사람은 어, 더 큰 힘든 걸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화는 문제가 있지 않는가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 문제가 있다는 거하고 그 문제를 회피할 수 있느냐고는 별개의 문제인데 말이죠.
네. 음, 음,
그러니까 세계화 문제 개방화 이거는 이제 지금 환경이에요.
어쩔 수 없는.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좀 이래 잘 살 수 있느냐, 그걸 생각해야 되는 것이지.
음,
이게 문제가 있다고 해가지고 뭔가 개방화를 하지 말자라는 결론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음,
이 세상에서 지금 개방화 안 한 나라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북한밖에 없어요.
네.
모든 국가가 이제 그렇게 다 개방화가 예상되는 것이고, 그 한국의 경제 구조라는 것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인구 5천만 뭐 되면 크다고도 생각하지만 그렇게 큰 규모가 아니에요.
음,
보면은 경제가 이 나름대로 발전하고 이러려면은 이 5천만의 이 사이즈 가지고는 자체가 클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밖으로 나가야 된다고요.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만년, 5천년의 역사를 가진 한국의 역사를 봤을 때 이 수출, 해외 지향의 수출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마 5천년 중에서 지금이 가장 최강 국가가 된 그런 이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개방화, 뭐 자유주의 이렇게 가지고 뭐 개방화 폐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결국 이제 소득 불균형에 대한 그런 그 수준도 악화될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기본적으로 이제 슈퍼스타들도 많이 나오고, 우리 한국도 보면 빌 게이츠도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보면은 그러면 그럴수록 소득 불균형이 폭은 더 악화될 거예요.
예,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빈곤층에 있는 이런 분들이, 절대적 빈곤에 있는 이런 계층이 지금 예를 들면 10%라면 5%로 줄어들고 3% 줄어들고, 그렇지만은 소득 불균형은 더 악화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가 왜 나쁘냐는 거예요. 예? 빈곤층이 더 줄어드는데, 그 최고 계층의 빌 게이츠가 좀 더 나오는 것이 과연 대한민국이 나쁜 거냐는 거죠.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런 세계화를 거부하는 거 보면은 어떻게 지금 저희가 좀 얘기하는 그 오해들은 거의 다 오해가 아니죠. 이런 거는 이런 설들을 만드는 쪽은 이제 진보 좌파 쪽인데 근데 진보가 아니고 되게 세계화를 거부하고 그냥 세계로 나가는 거를 예, 막는 진보가 아니고 태보 집단인 거죠.
그렇죠. 그거는, 그렇죠. 태보고, 그렇죠.
<laughs> 태보 집단.
그거는 태보고 어떻게 사상적으로 보면 좌파적인 그런 사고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득 불균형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필요 이상의 가치를 두고 정책, 모든 사회의 평가도 그런 그 가치 하에서 평가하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계속 강조하고 있는 성장이라는 파일을 크게 만든다는 이런 부분은 전혀 도외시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리고 또 하나가 경제를 자꾸 이 현 시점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2013년 이 시점에 있어가지고 어떤 뭐 계층 간의 갈등, 양극화를 보고 있는다는 거죠. 경제라는 것은 다이나믹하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앞을 위해서, 5년 후를 위해서, 10년 후를 위해서 어떻게 되냐 하는 그걸 봐야 되는 것이고, 지금 정책이라는 것은 이 정책이 현재를 위한 개선이 아니고 5년 후, 10년 후를 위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정책 평가도 5년 후, 10년 후에 잘 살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나가자는 것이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보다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게 목표인데 그냥 현재로 그냥 누구보다 누가 더 격차가 벌어졌고 이렇게 비교하는 그거는 좀 잘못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세 번째 오해가 뭐냐면 이런 뭐 스마트폰 얘기도 했지만은 그런 급속한 그런 기술 발전이 이루어지고 임금 격차가 더 막 벌어지지 않느냐. 이게 또 바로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원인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산업화가 이제 자동화되면서 이런 고급 인력들은 좀 더 수요가 많아지고 좀 더 높은 임금을 받고 그에 비해서 자동화되면서 이런 기술이 없는 비숙련자들은 저임금에 시달리면서 일자리도 못 구하고 그러다 보니 또 교육 기회도 잘 못 얻게 되고 그리고 빈곤의 대물림이 됨으로써 좀 더 자기가 이렇게 좀 한 단계 높아지려는 그런 계층 이동의 사다리도 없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문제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제 그 잘 사는 사람이 더 잘 살고 하는 그런 부분은 그 개방화의 효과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까 얘기했듯이 개방화라는 것이 이제 사람이 자유자재로 이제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이제 사실 어디에 산다, 어디에서 직장을 가진다는 것이 중요하지 않는 그런 세상에 와 있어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정학적인 그런 위치관계 때문에 민감하게 나타나지 않지만은 유럽 같은 데는 그런 것이 확연하게 보입니다. 그 사람이 독일인이냐 하는 것이 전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보면은 독일 사람이 프랑스 가서 일할 수도 있는 것이고, 스웨덴 가서 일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상대적으로 또 이런 그 이동성이 강한 계층은 일종의 그 숙련공이에요. 다시 말해서 전문직이에요. 자, 그런 사람들이 움직이면은 거기에 따라서 상당히 높은 보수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런 전문직은 전 세계 하나의 마켓이에요. 자, 그러니까 어느 한 국가에서 뭐 전문직에 대해서 고소득층이니까 뭐 보수를 좀 이런 뭐 적당한 수준 줘야지 뭐 사회적으로는 뭐 위화감 때문에 뭐 일정을 올리지 않는다 이러면은 그 사람들은 딴 나라 가버리는 거예요.
네.
결국 한 나라가 경제 성장하려면은 결국 자원도 중요한 것이지만은 굉장히 저 전문가들이 해당 분야에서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전문가들이 확보되지 않으면은 그 나라 경제는 제대로 성장할 수 없는 거예요.
네.
보면은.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그 비숙련 이런 그 단순 직업 같은 경우에는 이동성이 적죠.
음.
왜냐하니까 지금 그런 거는 많은 부분에 기계로 다 할 수 있으니까. 옛날에는 뭐 이렇게 비슷한 직책이 있었지만 지금 비슷한 직책이 필요 없잖아요. 그죠? 보면은 옛날에는 비슷한 일이라는 것이 타이프라이터 치고 뭐 커피 뭐 이렇게 만들고 뭐 스케줄 짜고 이런 건데 요사이 전부 다 자기 혼자서 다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런 그 비숙련 그 이 업종에 대해서는 일단 수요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전 세계 마켓으로 봤을 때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이동성이 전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런 계층에 있어서 보수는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개방하의 어떤 그 이 부작용을 이야기하는 그런 그 집단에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 본질 그 사실 자체는 맞죠. 맞지만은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하는 그 의미를 가지고 평가를 해야 되는 것이지 그거 하나만 딱 보고 아, 개방하는 나쁜 것이라 이런 결론을 하는 것은 세상 돌아가는 물정을 전혀 모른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개방화를 막는 것은 곧 자본과 인재를 놓치는 곳이다라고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번째 마지막 오해인데요. 이건 제가 한겨레 신문에서 찾았던 <laughs> 질문인데, 네. 양극화의 주 원인이 자본주의였다. 근데 자본주의 혜택이 다 대기업한테 돌아간 게 아니냐. 왜냐하면 그 경제 위기를 겪고 난 다음에 기업이나 대기업들은 다 회복했더라, 보니까. 근데 국민들은 잘 살아지지 않았다.
그래서 그런 삼성의 그런 뭐 1, 4분기 실적이 껑충 뛰어 올랐을 때, 삼성 잘하는구나 싶어도 개인은 여전히 가난하기 때문에 왠지 씁쓸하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 그래서 이런 그, 뭐죠, 경제 위기 이후에 그런 자본주의 혜택은 다 대기업이 가져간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필요 이상으로 어떤 한 부분만 이제 가장해서 이제 표현한 것인데요.
네.
첫째, 이제 대기업이 잘 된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잘 된다는 것이 우리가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는가?
음,
대기업이 잘 된다는 것은 대기업이 만든 물건에 대해서 소비자가 선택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 선택 일부분은 한국, 우리 내 국민이 선택한 것이고, 또 일부는 세계 국민들이 우리나라 그 대기업의 상품을 선택해 준 거예요. 잘 된다는 것은 국민들이, 소비자들이 선택한 결과일 뿐이에요. 자, 우리가 소비자가 선택한 이 행위에 대해서 우리가 나쁘다 좋다 얘기할 수가 없죠. 그죠? 소비자는 각자 자기 판단하에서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많은 소비자가 선택했다는 것은 그만큼 일을 잘했다는 거예요. 그럼 대기업이 그런 성과를 얻다면 우리가 박수를 쳐줘야 되는 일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자꾸 대기업, 대기업 이야기하면 대기업에는 삼성과 현대가 이씨 집안, 정씨 집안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삼성 집안이 가지고 있는 전체 지분이 5%도 채 안 됩니다. 많은 경우에 보면은 지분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고, 또 일종의 또 보면은 외국도 보면 주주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한 기업을 가지고 어느 뭐 주체가 누군지 재벌하고 연결시키지 이런 시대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 대기업이 이렇게 잘 되고 이래야지, 결국 대기업 안에 보면은 뭐 삼성밖에 없습니까? 종업원들 몇십만 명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연결돼 있는 하청업체 생각하면은 엄청난 이 국민들이 연결돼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렇게 근로소득이 대기업에 못 미친다 얘기하고 있지만은, 근로소득이라는 그 자체가 대기업이 잘 되지 않으면은 이 근로소득이 없어지는 거예요. 삼성현대가 만약에 참 뭐 제대로 뭐 이렇게 장사 못해가지고 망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거기는 종업원 몇십만 명 다 잘리죠. 거기 하청업체 다 잘리는 거예요. 그러면 근로소득도 없어요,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근로소득이라는 것은 반드시 기업소득이 전제가 돼야지만이 바로 이 근로소득이 존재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관계를 안 보고 한지 뭐 근로소득이 기업소득에 비해서 적더라.
음, 네.
그러니까 배 아프다.
저거는 뭔가 좀 억제해야 된다. 이렇게 논리하게 되면은 기업 소득이라는 큰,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큰 어떤 보면은 복이에요. 지금 이 시대에 그나마 이렇게 몇 개 기업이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치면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건 이 대한민국 복이에요. 그런 게 대해서 질시하고 이런 것은 이 바람방향이 아니죠.
그렇죠. 그런 대기업의 이익과 가계의 소득을 이제 직접 비교하는 것 자체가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특히 내가 뭐 대기업에 다니든 안 다니든 상관없이 내가 직접 뭐 직간접 투자를 통해서도 그런 기업에 투자를 했을 때 그쪽이 성과를 이루면은 거기에 대한 배당을 받고 실질적 이득이 되니까요. 그리고 그런 기업들도 세계에 나갔을 때는 얼마든지 더 많은 경쟁자이기 때문에 계속 끊임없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노력을 해야지 그 자리를 지키고 거기에 따르는 그 하청 업체라든가 그런 근로자들, 그 소속된 근로자들에 대해서 임금도 주고 하청 업체들 일감도 주고 그렇게 연결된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네, 오해, 원래는 오해가 아니죠. 그런 내용들을 짚어봤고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마무리하는 시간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국가 차원 내에서의 그런 격차를 따질 게 아니고 전 세계로 봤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 균형화됐느냐 이런 걸 보면은 그런 개발도상국들이나 그런 신흥국들의 그런 중산층들도 많이 비율도 높아졌고요. 그런 옛날에 그런 많이 못 살던 그런 나라들도 좀 더 삶의 질이 좀 향상이 됐고 이게 바로 그런 세계화 그리고 자본주의 그리고 신자유주의 이게 다 이끈 그런 성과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양극화 문제에 대해서 아주 장시간 동안 네, 설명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 오해도 풀어주시고 하셨는데 네, 회장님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예, 뭐 출발은 양극화에서 출발했는데요.
네.
이 문제가 이제 결국 정책하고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요새 뭐 경제 민주화니 뭐 창조경제하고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다 이제 해석할 수 있는 건데요. 양극화는 어떻게 보면 이런 그 정부의 역할 이런 부분으로 가기 위한 이제 첫발입니다. 이 양극화라는 이런 그 하나의 정의되지 않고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이런 용어로서 우리의 사고를 각인하게 되면은 많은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 무의식적으로 동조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고, 그런 사람의 비중이 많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정치인들은 이제 그런 다수의 사람들의 생각, 방향 쪽으로 이끌어 나가게 됩니다.
음.
그러면은 정책이라는 것이 왜곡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5년, 10년은 굉장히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이 지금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 그리스 사태의 이제 본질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사람들이, 국민들이 잘못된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고, 정치인들이 국민들의 사고에 편성하게 될 때 그 사회는, 그 국가는 그런 몰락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바른사회 TV에서 이런 어떤 그 프로를 하는 이유로 바로 이런 겁니다. 국민들이 사고가 똑바르게 가지고 있으면은 양극화가 가지고 있는 그런 허위의식, 어떤 의도된 어떤 그 이 미신 이런 쪽에 국민들이 깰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어떤 그 장으로서 이 TV가 활용될 수 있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뭐 한 번만 되는 것이 아니고 많은 우리 지식인, 특히 또 이렇게 시민단체에 하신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적하고 이렇게 해야지 한 5, 6, 5년, 6년쯤 지나면은 양극화란 말이 함부로 쓰면 안 되겠다 하는 그런 인식이 국민들한테 보편화될 때 대한민국이 좋은 정책으로서 선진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오늘 현진권 회장님을 너무 많이 괴롭혀드린 것 같아요. <laughs> 질문도 많이 드리고, 그리고 내용 자체가 상당히 이제 기본적으로 그런 설명이 많이 필요한 그런 질문들이 많았기 때문에 장시간 동안 이렇게 오래 앉아 계시고 하셨는데요. 네. 다음에 보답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즐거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